대림절 네 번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촛불 4개가 켜졌습니다. 촛불의 의미는 아브라함부터 예언자들과 선지자, 그리고 세례요한과 마리아까지의 촛불이 모두 켜졌고, 이제 마지막 아기 예수님의 촛불만이 남아있습니다. 기다림에 대해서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지만 스스로 나의 기다림은 어떤 기다림이 되었는지 좋겠다 한번 기록도 해보시고 그것들을 보시면서 기도하시면서 기억하시는 기다림의 소중함을 느끼는 대림절의 마지막 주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림절 기간에는 보통 예수님 이전까지 구약 성경의 많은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 주변의 사람들을 이야기하지만 오늘은 사도 바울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을 읽다 보면 혹은 그 이후에 서신서를 보아도 사도 바울은 감옥에 여러 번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감옥에서 편지를 많은 사람들에게 보냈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과거로 가면 갈수록 이 수인들의 환경이라는 것은 참혹했을 것 같고 지금 같은 추위에 이 감옥이라는 환경 어떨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봅니다. 또 어떤 신영복 선생 얘기를 생각해 보자면 서로의 살의 온도가 그렇게 싫어지는 여름이 또 감옥이 그렇게 힘들다고 그렇고, 또 빈약한 식단이나 폭력적인 간수들에 의해서 주어지는 비인격적인 대우들, 이런 것들 때문에 이 감옥 안에서의 좌절과 외로움, 고통은 말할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 힘든 순간 누구라도 가능하다면 이 감옥에서 있는 이야기들, 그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서울 구치소에 설교하러 갈 일들이 있었는데요. 설교를 하면 반드시 편지가 옵니다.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 자기 번호만 적어가지고 저와의 그 짧은 만남의 시간을 저는 그렇게 길게 기억하지 못하시는데 그분들은 매우 긴 편지, 장문의 편지를 담아서 편지를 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있던 순간들 아니면 외부의 소식들, 뭔가 상상을 해가면서 글을 쓰고 싶은 것이 그 감옥 안의 환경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감옥이 아닌 그 제주도에 귀양을 가서 위리안치라고 이 집안에만 머물게 귀양을 갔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조선시대에 가장 고상한 선비로 알려져 있는 추사 김정희가 제주도에 귀양을 갔던 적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제주도에서 편지를 참 많이 써서 육지로 보냈는데, 편지 가운데 고상한 편지도 있지만 가족들에게 보낸 편지를 보면 구구절절 되게 구차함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장이 짜다, 겨자가 좀 있으면 좋겠다, 뜬금없이 민어가 먹고 싶다, 뭐 이런 이야기부터 꽃감 먹고 싶다, 뭐 김치 좀 보내달라, 뭐 이런 이야기들까지 가족들에게 무엇인가 조선시대 최고의 선비로서 뭐 세한도 그리고 그의 글 하나 청나라에서 가져가려고 난리도 아니었다라는 이 고상함과 멀리 달리 이 외로움과 고립되어 있다는 것은 사람을 그렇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존심 이런 것들 다 내려놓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바울의 편지를 읽어보면 시작부터 끝까지 꼿꼿합니다. 굉장히 고상한 것을 보여줘요. 자기가 함께했던 교회들의 편지를 보내고 여러 번 이야기 드렸지만 빌립보서에서 바울을 잘 도왔던 것 같은데 빌립보 교회에서 바울은 고맙다는 말 한마디 하지 않고 자신의 이야기들, 신앙의 이야기들, 어찌 보면 권면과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대한 이야기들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보낸 편지가 13편이라고 하고 감옥에서 4편을 보냈다고 우리에게 알려져 있는데 저는 감옥의 현실을 생각하자면 400통도 이상 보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얼마나 많은 편지가 있었을까 생각하는데 대부분은 사라져버리고 지금 4개가 남아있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감옥에서 보낸 편지와 밖에서 보낸 편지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차이가 있는데 하나는 감옥에서 보낸 편지들이 보통은 짧습니다. 짧고 감옥에서 보낸 편지가 용건이 되게 명확한 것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짧은 편지들 가운데서, 명확한 편지들 가운데서 바울이 무슨 얘기를 많이 하냐면 기쁨, 평안, 위로 이런 이야기들을 오히려 많이 해요. 자기가 그런 것을 받아야 될 사람 같은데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니다. 너희들 기뻐하면 좋겠다. 너희들 위로를 받으면 좋겠다. 니네들 하나 되면 좋겠다. 평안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 것입니다. 저는 바울이 뭔가 조금 더 인간적인 모습을 기록해 놓았다면 그 사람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데 큰 도움이 됐을 것 같은데 인간적인 모습보다는 오히려 더 사람들을 권면하는 모습들이 많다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면 빌립보서 성경에서 바울이 유일하게 이 감옥 안에 있는 것 같은 표현을 자기 자신의 모습, 자기 자신의 현재 상황과 같은 이야기 하나를 하는데 바울이 빌립보서에서 나의 구원에, 자신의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이미 구원받았지만 아직 그 구원이 온전히 이루어지지 못했다. 그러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나 있을 때도 그렇지만 나 없을 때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두렵고 떨림 속에서 구원을 받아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성경을 읽다가 이 두렵고 떨림 속의 구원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여러 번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다른 이야기, 기쁨과 감사의 구원, 은혜와 평안의 구원, 익숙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두렵고 떨리는 구원이라는 말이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은 처음부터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은 아닙니다. 신약성경의 대부분의 아주 많은 부분을 기록했지만 그는 아기 예수님이 왔을 때 누가복음의 시몬이나 안나처럼 미리 만나서 기대하다가 예수님을 기다리지도 않았고 동시대에 같은 시절을 살았던 것 같지만 예수님을 만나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생각할 때 아예 예수님에게 관심이 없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돌아가신 다음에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확장되고 자신의 신념에 신앙에 유해를 가하자 이 사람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다가 주님을 만난 것입니다. 이것은 이전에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과 전혀 다른 의미의 예수님의 만남입니다. 바울 또한 박해가 주님을 만나는 수단이 될 것이다 생각하지 못했겠죠. 지난주 얘기 생각해 보시자면 헤롯 또한 예수님을 박해해 보려고 아니면 예수님과 함께하던 사람들을 어찌 보면 유해를 가하려고 하다가 예수님과의 만남이 아니라 예수님을 함께하는 사람들, 주변에 있는 아이들을 유해했던 이야기가 있는데, 저는 성경을 읽다 보니까 예수님에 대한 소식, 별들을 바울이 보았더라도 그는 동방 박사 쪽에 편에 서는 것이 아니라 헤롯 쪽에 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로마서 같은 성경을 읽다 보면 바울이 자기 자신의 내면을 깊이 돌아보는 사람입니다. 그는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솔직하게 여러 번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이야기를 곰곰이 살펴보자면 바울이 자기의 발로, 자기의 의지로 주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주님에 의해서 자기가 만나게 되었다는 것을 신앙의 신비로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신앙에서 바울이 여러 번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다시 오신 주님을 기다릴 때도 바울은 같은 방식으로 기다린다고밖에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마 우리와 같이 대림절이 익숙한 시절은 아니었으니까 아마 다 바울이 반복해서 주님을 기다리고 있었을 것인데, 내가 무엇을 해설하기보다는 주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내가 주님을 만난다라는 생각을 바울은 반복해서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만나는 순간을 뭐라고 표현하는 것이냐면 두렵고 떨림이다 얘기한 것입니다. 성경을 읽다 보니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가 여러 번 반복해서 나오는데 그때 나오는 대표적인 이야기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빛이고 두 번째가 소리입니다. 바울에게는 이 두 가지가 두렵고 떨림으로 찾아온 것입니다. 이 두렵고 떨림에 대해서 반복해서 이야기 드리지만 바울은 기쁨과 감사함으로 시작한 것이 아니라 조금은 경이, 존재를 넘어서는 이야기에서 시작한다고 이야기하죠. 바울이 경험한 신앙의 절대적 감정은 경이 혹은 존재를 넘어서는 일들에 대한 경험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처음에는 기쁨과 감사보다는 어찌 보면 두려움의 감정에서 시작한다고 바울이 생각하는 것이죠.
사람들 사실 초자연적인 존재를 만날 때 두려움이 있습니다. 우리를 넘어서는 어쩌면 우리와 우리의 존재보다 훨씬 거대한 것들을 만날 때 두려움과 공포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두려움에 두기보다는 평안의 길로 인도해 주기를 원하십니다. 구약 성경부터 쭉 읽어보면 죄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약간의 위험만 있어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오히려 두려워해요. 생각해 보시면 아담과 하와가 죄 지은 다음에 하나님과 늘 일상으로 산책하던 길에서 두려움을 느낍니다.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은 자기들끼리 모여있는 방 안에서도 두려움을 느끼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을 찾아오신 주님께서 늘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는 것일까요? 신앙 안에서 생각해 보자면 우주 혹은 우리 존재를 넘어서는 신적 존재들은 너무나 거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존재들을 만날 때는 처음 감정이 어떨 수밖에 없냐 하면 두렵고 떨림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두렵고 떨림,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시는 방식을 어떻게 찾아오셨냐면 아주 작은 아기 예수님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흡사 우리를 넘어선 존재가 이 정도면 너희와 함께한다는 것을 믿을 수 있겠냐라고 말하듯이 아주 작은 아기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방식은 오늘 제가 처음 예배를 시작할 때 읽은 말씀처럼 빌립보서처럼 높은 신으로 계시는 것이 아니라 아주 낮은 곳으로 찾아오셨고 인간의 모습으로 찾아오셨는데 초자연적인 능력을 반복하시면서 기적을 베푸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낮은 자리에 아기로 거대 제국의 성안이 아니라 약소국의 예루살렘도 아닌 베들레헴의 작은 마을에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애써 별을 찾아온 사람들이 아니었다면 탄생의 선물 같은 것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고 천사들이 보내지 않았다면 그 아이를 축복할 사람들도 거의 없는 그런 상황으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의 삶도 이미 이사야가 예언하듯이 무시당하기도 하고 존중받지도 못해서 상하고 망가져서 아무도 그런 분이 우리의 메시아가 될 줄 알지 못하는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따르면 목자들이 만나러 갑니다. 목자들이 예수님을 만난 상황을 살펴보면 그들은 예수님이 오실 것을 준비하지도 않고 기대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목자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동방에서 온 박사들과 달리 전적으로 찾아온 구원, 전적으로 찾아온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있는데 천사들이 그들에게 나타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두 가지가 초자연적인 상황이 임하는데, 첫 번째가 오늘 말씀에 있는 빛과 같은 광채, 두 번째는 하늘에서 들리는 소식입니다. 저는 이것이 바울과 목자들과 오늘의 우리와 이후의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주님, 아기 예수님을 처음 만날 때 경험할 수 있는 경이 혹은 두려움과 떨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를 넘어 있는 존재가 우리를 향하여 찾아올 때 우리와의 교감, 만남의 지점으로 무엇을 택했냐면 빛과 소리를 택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과 소리를 통해서 우리와의 접촉점을 찾은 다음에 두렵고 떨림의 감정이 그 빛과 소리에 있지만 이후에 그 빛과 소리 이후에 우리에게 기쁨과 평안이 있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탄의 소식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동정녀의 탄생도, 별을 따라온 박사들도, 목자들에게 나타난 천사들도 모두 빛과 소리로서 그들에게 찾아갔고 놀라운 이야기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2022년에 성탄을 우리가 맞이합니다. 우리도 여전히 빛이 우리 가운데 있고 우리들의 찬양과 우리들의 소리로 그 주님을 다시 한번 만날 기회를 맞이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익숙한 것이지만 그 빛이 접점이고, 우리에게 익숙한 찬양이지만 그 찬양이 다시 한번 주님을 만날 경이고 놀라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빛과 소리가 떨림과 두려움이지만 거기를 넘어섰을 때 진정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일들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일주일의 기간이 우리 가운데 남아있고 일주일 이후의 삶이라는 것은 주님이 다시 우리 가운데 오신 이후의 삶입니다. 그리하여 만남과 기다림과 그 이후에 있을 기쁨의 이야기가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 모두 경이를 경험하시고 빛과 소리를 통해서 주님과의 접점을 확인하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주님에게 우리에게 주실 기쁨과 은혜를 누릴 수 있는 2022년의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합시다.